집을 사기로 마음먹고 계좌까지 받았는데 막상 송금 버튼 앞에서 손이 멈추는 순간 있잖아요. 지금 딱 그 상태였어요. 이게 맞나? 내가 지금 호구되는 건 아니겠지? 조금만 기다리면 더 좋은 매물 나오지 않을까? 저는 마포에서 전세로만 거의 십 년을 살았어요. 동네 분위기, 출퇴근 동선, 상권, 학군, 사람들 성향까지. 웬만한 건 다 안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사는 것은 전혀 다른 문제더라고요. 계좌는 받았는데 갑자기 무서워졌어요. 이번에 본 집은 마포 구축 아파트였어요. 신축은 아니지만 입지 하나는 정말 깔끔한 곳이었고 제가 중요하게 보던 조건에는 거의 다 맞았어요. 문제는 딱 하나였어요. 가격 조정이 전혀 안 된다는 것. 중개사님이 아주 담담하게 말하셨어요. 이 가격 아니면 계약 어렵습니다. 뒤에 대기하시는 분 계세요. 복비도 상한선 그대로, 가격 네고도 없음, 조건도 거의 all or nothing이었어요. 집 보러 나오기 전까지만 해도 그래도 몇 천은 깎아보지 않을까? 라는 기대를 솔직히 했거든요. 근데 현실은 완전히 달랐어요. 이게 경험이 없어서 쫄리는 건지 진짜 호구인지 헷갈렸어요. 집에 와서 한참을 멍하니 있었어요. 계좌번호는 핸드폰에 떠 있고 마감 시간은 다가오고. 그래서 커뮤니티에 글을 올렸어요. 가격 조정 안 되고 사는 게 맞나요? 이거 호구짓인가요? 위로 반 현실 반이더라고요. 좋은 매물은 원래 신고가에 사는 겁니다. 한두 푼 아끼려다 몇 억 지각비 냅니다. 마포는 원래 그래요. 반대로 이런 말도 있었어요. 급한 놈이 지는 거다. 조정 없이 사는 건 위험하다. 읽으면 읽을수록 더 헷갈렸어요. 그래서 시장을 다시 차분하게 봤어요. 감정적으로 흔들리니까. 일단 머리를 식히고 지금 상황을 하나씩 정리해봤어요. 지금 마포 시장은 어떤 상태인가? 결론부터 말하면 매도자 우위예요. 마포는요, 하락장이 와도 거래가 완전히 끊기는 동네가 아니에요. 좋은 입지, 실거주 수요가 워낙 탄탄해요. 특히 구축 중에서도 역세권, 생활권 좋은 곳, 전세 수요 탄탄한 단지. 이런 곳은 매물이 진짜 귀해요. 왜 네고가 안 되냐가 아니라 굳이 깎아줄 이유가 없는 시장이더라고요. 신고가에 사는 건 정말 바보 같은 선택일까요? 솔직히 신고가라는 단어가 주는 압박감이 엄청 커요. 나중에 떨어지면 어쩌지, 꼭대기 잡는 거 아니야? 이 생각이 계속 들어요. 근데 생각을 바꿔보니까요. 좋은 집은 늘 신고가를 갱신하면서 가요. 제가 전세 살면서 봤던 집들도 다 그랬어요. 와, 저 집 저 가격에 누가 사? 하던 집들이 어느새 기준 가격이 되어 있더라고요. 반대로 조정 많이 해주는 집들은 다 이유가 있었어요. 입지가 애매하거나 수요가 약하거나 대체재가 많거나. 제가 스스로에게 던진 질문 세 가지. 계약 전날 밤 딱 이 세 가지만 생각했어요. 이 집 말고 대체재가 있나? 솔직히 없었어요. 같은 가격대에서 입지, 이 구조, 이 생활권을 대체할 수 있는 집이 떠오르지 않았어요. 내가 감당 가능한 수준인가? 무리한 영끌은 아니었어요. 대출 포함해도 생활이 무너질 정도는 아니었어요. 오 년, 십 년 뒤에도 이 동네에 살고 싶나? 이건 너무 명확했어요. 그렇다였어요. 복비는 좀 아쉬웠어요. 이건 솔직히 말할게요. 집값 네고는 이해해도 복비 네고가 아예 안 되는 건 조금 아쉬웠어요.
그래도 계약 깨질 정도로 강하게 나가지는 않았어요. 중개사 입장에서도 이미 대기자가 있는 상황이니까요. 결국 계약했어요. 계좌로 계약금 보내는 순간 손이 덜덜 떨리더라고요. 근데 신기하게도 보내고 나니까 완전히 다른 감정이 왔어요. 불안이 사라진 건 아닌데 정리됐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아, 이건 내가 선택한 거구나. 누가 떠밀어서 한 게 아니구나. 그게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지금 돌아보면 이 말이 제일 맞아요. 이 말이 계속 생각나요. 한두 푼 아끼려다 못 사고 몇억 지각비 내는 경우가 더 많다. 특히 마포 같은 동네에서는요. 이 글을 보는 분께 하고 싶은 말. 지금 이 글을 보고 계신 분도 아마 비슷한 상황일 거예요. 계좌는 받았고 집은 마음에 들고 근데 너무 안 깎아줘서 불안한 상태. 그 불안 진짜 정상이에요. 집 사는 게 원래 안 무서우면 이상한 거예요. 다만 한 가지는 분명해요. 내가 살고 싶은 집인지, 내가 감당 가능한 집인지, 이 두 가지만 명확하다면 그 선택이 꼭 틀렸다고 볼 수는 없어요. 마지막으로 정리해 볼게요. 마포 구축은 현재 매도자 우위 시장이에요. 좋은 매물일수록 가격 조정이 거의 없어요. 신고가 매수 무조건 호구는 아니에요. 오히려 대체재 없는 입지라면 합리적인 선택일 수 있어요. 가장 중요한 건 남 말보다 내 기준이에요. 지금 고민하고 계신 분께 이 글이 조금이라도 마음 정리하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저도 아직 완벽하게 안심되진 않아요. 그래도 적어도 왜 샀는지는 분명해요. 그게 지금 제일 큰 위안이에요.